뛴다.
쏠게.
오케이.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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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2층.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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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2층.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니, 안 한다며.
그러니까 나 딱, 아니 뺐는데 이게 딱 맞네.
아니. 사장! 네. 홍씨 가보자.
여보세요?
가보자.
나 준수야, 나 진짜 미칠 것 같네.
구조대 왔잖아.
나 왜 이렇게 어렵지 이게?
구조대 왔잖아, 호연씨. 원래 혼자는 어려워, 요새.
솔쿼드는 안 하지 거의 진짜로. 원래 어려운 건데 이게 생각보다 또 빡세네. 시지형님이 10kill 듀쿼드 치킨시 5,000개래 갑반?
에미 에로 가래. 에미 에로 가래.
에미. 요새 누구 밸런스 소리 많이 들어요?
나 김새야. 갈 때까지 갔다.
갈 때까지 간 거 아니? 그래도 아직 선방하고 있는데? 최근에 킬렉이 다 마이너스 꼬라박았잖아.
김새한테 3연패야. 그만해봐.
우리끼리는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나 이제 우리가 스터디를 해야 돼. 재활을 해가지고 아무리 우리끼리 알몸을 보더라도 부끄러워하지 마. 어차피 우리는 고점이 있어갖고 올라갈 수 있는 놈들이야. 어?
난 내려놨어 이제 호연씨.
어?
그 누가 아무리 헤이러들이 억까해도 내려놔봐.
포기하면 안 돼.
내려놓으면 편해.
포기하면 거기서 끝이야. 준수씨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내려놓으면 편해.
아니 나 UM이 별로였어.
내려놔 이제.
내려놨어.
좋았다.
우리가 둘이라 그래도 학교 이게 10kill이 생각보다 힘들 수도 있어. 나중에 아다리 안 맞으면 못해. 급해져서.
그래서 한 5kill 정도 반은 하고 가야 돼.
학교에서 그치.
뭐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초중반 킬을 따고 와야 돼. 아니면 이게 진짜 빡세. 킬 못해 킬. 급해져가지고.
반은 하고 가야 돼. 학교로 가자 일단. 느낌 있게.
오케이 학교로. 우리가 먹어야 돼.
아파트 한 팀 올 수도 있고.
아파트 딱 4명 있네. 4명.
천천히 해봐 천천히.
우리를 다들 안 믿을 거야. 하지만 끝까지만 이겨.
우리가 증명해.
최근에 그럼 전적이 어떻게 돼? 킬레기 전적이?
3연패?
접어.
예?
로조 떨어진 거 봤나?
안 떨어졌을걸?
믿음이 안 가냐 우리? 좀
서로 서로 좀 믿자. 아파트 여기 핑?
믿으면서 해야 돼.
건너올라 하는 느낌이긴 해. 살짝 맛만 보자 맛만.
오케이 오케이. 잠글게. 야 이걸 건너와?
맛만. 일단 1번까지 왔어.
1번 확인했어. 양악할게 내가.
건너 올라간다. 미친놈 이거. 저 보이지? 쟤는 흘리고.
오면
지금 쏠게.
쏠게? 쏘자. 하하하, 네. 냅둘게.
살려놓게.
사대제백수님 별풍선
야, 가자.
살려놓게.
5개 감사합니다.
해봐.
사이즈 딱 보이니까 견적이.
준수 요즘 배그폼이 영 아니네. 정신 똑바로 차려.
귀여워.
오케이.
Cute.
자, 이걸로 개빨린다 너네. 4kill 맛있게 먹고 가자. 음?
3시간 만에 오랜만에 또 기절시켜갖고 5분 올라온다. 당연히 잡는 건데.
나이스. 좋다.
기대치가 다 내려놨어.
자, 저 여기 연막 까고 온다.
먹자. 오면 먹어.
될 거 같니 임마.
째주고 뛴다.
쏠게.
오케이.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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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2층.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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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2층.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니, 안 한다며.
그러니까 나 딱, 아니, 뺐는데 이게 딱 맞네?
아니 안 한다 하지 않았. 살리고 했어도.
아니, 근데 이게 먼저 누우니까 좀.
아니 그냥 나는 저 확킬 낼라다가, 왜냐면은 그러니까 당신 아님 나였음 그 둘 중 하나는 갔어. 뭔 말인지 알지?
그거 맞는데.
그래.
도전만 외치고 하자. 도전 어차피 안 했어. 도전 외치고 할게, 그럼. 느낌 있게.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외치고 하는 게 국룰이야. 5판.
도전의 공들아.
예.
5판 지금부터 슛!
도전!
도전! 나 1층에서 오른쪽으로 와.
많이 많이 오는데?
많다 많다 많다. 해야지.
나 체육관 난 빨라. 3층, 왼쪽 3층 난 빠르니까.
우리 쪽 1층 당면으로 오면 좋겠어.
3층 가라. 3층 먹어. 나 AK 먹었어. 내 쪽.
어라?
플래기 있는 것 같은데?
어?
뒤, 너 아니었어?
그게 무슨 소리야?
3층에만, 네, 별로 일단 기어갈게. 애들 싸우기 바꾸고. 내가 몰래 거기까지 가볼게. 3층에 두 팀 있어, 3층. 플래기 팀 같고, 특히. 잠깐만, 준수 좋다. 이렇게 할게.
아, 뒤에도 있어가지고. 호연씨 그 조금만 해줄 수 있나? 조금만? 해줄 수 있나? 조금만?
미안. 너 그건 1층 내린다 했어?
나 1층에서 오른쪽 진입한다 했는데 이게.
아, 그래? 쌤쌤이야. 이제 하면 돼요.
이제 하는 거야 진짜로?
킬레기 팀일 거야. 킬레기 팀인 거야. 킬레기. 야, 혼자 돌릴 때나 듀오 돌릴 때나 플레이 시간 똑같네.
아니 근데 첫 판에 성공하면은 뭔가 딱 맥 빠져.
그건 맞아. 좀 김이 새. 응.
지금 4코인 남았으니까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는 항상 미션 받고 나서 난 마인드를 받았다, 이미 받았다 이렇게 생각해. 그만큼 자신감이 넘치니까.
나는
응? 아, 근데 이 새끼 핵이네. 아니 근데 진짜 원씨 나 이거 변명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핵이야. 근데 진짜로 나 1번 거리에서 베릴 연사를 맞았다니까? 다라락 다라락 다라락.
일단 준수 씨 두 번, 나 한 번.
아, 지금 범인 찾는 거야 원씨?
아, 범인이 아니라 그 게임 그 내용 공부해야 돼.
내용. 오케이. 아, 나 이러면은 안전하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개존버 타면서 그냥.
아, 그게 아니라 7명 정도? 난 빨라.
얘네도 2층 가는 것 같다.
안 되면 째, 안 되면 느리면 째.
얘네 킬레기팀 같아. 위에 있어?
벤츠? 킬레기 팀이야? 아니, 무슨, 아니.
아니, 여기 하나 더 있어. 내 쪽. 1번. 1번에 정확히 있다. 1번. 1번. 홍씨 1번. 반개 쪽.
응.
당신 보고 있어.
응.
괜찮아. 우리 살릴 수 있어.
얘도 응.
얘 기절이야.
불러줘, 불러줘.
블루존 확인.
무슨 뭐라?
괜찮아, 괜찮아. 오라, 오라.
씨, 얘 어차피 죽는 거라 확 쳤어.
뒤에.
아니, 피.
까비. 아, 아깝다.
아니 아깝다가 아니, 씨발. 아니 왜 아니 내가 살아있고 내가 한 명 눕혔잖아. 근데 왜 쇼 붙였어 준수님? 갑자기 왜 나댔어? 이건 2층에서?
아니 근데 이건 아깝다. 근데
에? 아니 아깝다가 아니라 준수님 자꾸 누우니까 내가 자꾸 내가 좋은 자리 잡고 싶은데 빨린다니까.
아니 이건 어윤씨, 어윤씨. 아, 이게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빨려. 빨리려고.
호연씨. 두 번의 기회가 남았어. 아직 괜찮아 호연씨. 두 번의 기회가. 우리 유쾌하게 가자고.
아니 두 번의 기회가 아니라 두 번밖에 안 남은 거야 준수님.
유쾌하게.
이거 세 판을 우리 10분도 안 됐었어 플레이 타임이.
그러니까 호연씨 마인드 셋업을 아, 두 번밖에 안 남았다 이게 아니라 와, 두 번이나 남았네 이런 식으로 가자고. 긍정적인 사고마인드.
아,
낙천적이고 유쾌하게. 응?
이런 게 가스라이팅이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정신 차려. 두 판밖에 안 남은 거야. 세 판을 썼어 우리가.
아, 그러니까 마음을 비워.
응.
너무 지금 호연씨 초조해. 괜찮아, 괜찮아.
어찌됐든 뭐로 가든 도로 가든 깨기만 하면 되긴 해. 코인하네요. 코인하네요.
인정이야. 아슬아슬하게 깨야 돼. 응? 학교는 안 온다.
미쳤다. 말려 죽였다.
로족이 하나.
그러네. 아파트 두 팀. 로조 아, 한 명인데 로족이?
로족 하나야.
아파트 두 팀 이상이고. 제발 좀. 야 하나 야 등산한다 얘. 이번에 하나 올라갔나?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초록 바지.
라이딩 샷 할까?
느낌 있게 가자. 어차피 킬 조금 하긴 해야 되거든 우리가.
어.
이 꼬리일 수도 있고 올린 건 몰라 이미.
제한다?
근데
산으로 올라가고 있었어?
이미 올라오고 있어. 우리 앞으로 가면 이제 보일 거야. 여기 이제 있을 거야. 여기 이 주변에. 이 주변이야. 초록옷. 뒷바퀴가
나이스 오현씨.
단속백으로 가는 거야. 준수 씨 그만.
나 괜찮아.
그만 맞아봐.
걱정하지 마.
연막 좀 있어?
연막 있어.
한놈 뭐 빼자.
핑이. 올라가자.
이 근처거든?
저기 핑 보인다.
어디? 1번?
다시야.
야, 내 쪽에 있다. 바위 뒤에 시체 있거든? 무슨
괜찮아?
왼쪽으로 붙여줘도 돼?
어, 왼쪽 쭉 올려도 돼.
앉아?
내 위에 있어, 내 위에. 내가 어그로 받았어.
나 내렸어?
느낌이 깨봐.
뭐야, 대기?
아니.
아니.
아, 괜찮아. 나 블루칩을 살려줘, 나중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자꾸?
아니, 나 블루칩 있어서 괜찮아.
아니, 블루칩이고, 씨발, 감자칩이고 하는 게 미친 새끼야, 이게.
<laughs> 아니, 나 블루칩으로 이거 보여줄게.
아니, 자꾸 뭐 할라?
이거 살리면 돼, 에포? 아, 쟤네 싸운다. 저 킬 좀 먹든가. 14애들이 잘해. 둘기절.
아, 기절.
혹 있다?
둘 다 개피야?
하나 기절이다. 경박기 했어.
내가 마무리 칠게. 얘네 어차피 죽여야 살리거든.
하나 더.
하나 먹고.
하나 어딘지 안.
안전하게 할게.
끝났다. 이거 17, 18 있다?
킬 떴다. 일단 블루칩 회수할게. 그러면.
우리 집 회사가 빨리 빼야 돼.
응.
17, 18 두 팀 있어.
출발. 자, 살리는데 포친키는 오바잖아. 내 안전하게 여기까지 갈게. 오케이. 어때?
2번 좋다. 혼씨 몇 킬이야?
3kill 준수신.
일단 2번 가서 살린 다음에 내가 안에 그거 좀 따줄게. 시야 좀.
1kill 하긴 해야 돼 우리 7kill 그럼.
7kill 확인. 어디 갈래? 오더 좀.
그러지 마.
찔러서 락킹을 가자. 근데 이건 이게 맞다.
어?
내가 봇 탐지견으로서 저 새끼는 봇이 맞아. 원씨 개새끼는 내 냄새 정확히 맡.
야, 곧 닦자. 야, 오랜만에. 야, 보시다 진짜. 이런 판 흔치 않아.
어디 있었어?
이 근처, 이 위쪽, 야, 나무 뒤, 나무 뒤, 야, 오른쪽. 여기, 여기 보이나? 야, 보다, 야, 한 마리씩, 한 입씩 해.
양용 있어?
뭐야? 잠깐만, 내가 배율 감도 좀 올릴게 다시. 양념했어. 편하게 해, 편하게. 야, 쟤까지 봅시다. 쟤까지 먹어야 돼. 자, 가자.
가봐. 봇도 맛있거든? 파밍 해볼래?
몇 킬 했어? 방금 3kill 했지, 우리가.
나 2kill.
6kill, 야, 4kill 할만한데, 이런? 이런 판 안 온다?
기회다.
30초.
우리 1번 가야겠다, 형.
잘 버텨야겠는데?
1번 가서 잘 버텨야 돼. 내 연막 2일 테니까 같이 가자.
딱 끌어야 될 거 아니야. 8명 남았는데 4kill?
바퀴 찍 뭐야, 나이스. 형, 나 연마, 야, 양용 온다?
양용 연다 형. 양용 연다. 양용 연다.
아.
이게 차에 타 있지.
아니, F 눌렀는데 안 타지냐? 위에서 안 타, 원래 안 타졌나? 아, 나이스, 살았다. 야, 3명 내렸다, 씨. 연막 좀 까줬어. 3명 내림. 나이스, 살았다. 3, 2, 2, 3인가 보다. 3, 2, 3.
하나 기절이야.
나이스.
이거 확인해야 돼.
집도 나와야 되거든, 이번 턴? 싹 다 나와야 돼, 서로 서로. 천천히.
이거 확인해야 돼.
바퀴 찍었어, 하나?
바위 뒤에 둘이야.
바위 둘이지. 어, 오케이.
바위 째줘볼래?
연막 이어줄게. 어, 째줄게, 기다려. 째주는 중. 살렸을 거야, 하나. 하나 또 기절. 라스트 하나야? 야, 닦어, 닦어. 닦어 치고 집 라스트.
이거 집 봐야 돼. 집 보면 돼. 집 보면 돼.
어, 집 라스트. 3대2다, 이러면 3대2 같아. 컨테이너 뒤 하나. 파란 컨테이너. 핑.
봤어 봤어. 내 왼쪽에 온다. 내 왼쪽에 온다. 왼쪽에 온다 형.
211인가 보다. 야, 바이디, 바이디 그대로. 봐줘야 돼. 나 필? 못 해줬구나. 난 죽겠다.
바위 뒤 기절이야.
혼자 해야 할 때, 이럼? 혼자 해야 돼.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 섹시 라스트. 오케이. 올라왔다, 너. 핑. 지금 여기. 나이스.
나이스!
제제!
제제이야.
나이스! 나이스! 3대. 아니, 왜 얘가 어떻게 여기 있지?
제제이야.
바위에? Nice! Nice!
나 말했잖아 오현씨.
Nice! 이게 되네, 이게 돼, 이게!
이게 된다. 내가 말했잖아 오현씨.
몇 킬 했어?
제길 해버렸어 그냥.
아, 킬.
맛있게 해버렸어 제게.
좋아, 좋아.
오 맛있다 맛있다 존나 맛있다.
오, 이게 되네, 이게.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